오케이, 오랜만에는 아니고 오버워치 경쟁전 Let's get it, man. 잡혔다. 자, 과연 맵은 할리우드. 나쁘지 않아. 할리우드. 요즘 소전에 푹 빠져 있어가지고 그 애들 나올 때 이거 은근 찌릿찌릿 짜릿짜릿 하거든요.
뭐가 그리 급하지?
뭐 다른데 맞은 것 같은데? <laughs> 뭔가 느낌이 싸했는데 방금. 오케이, 레일건 충전 중. 오케이, 한 대 때려주고. 이러면 또 힐 받느냐 상대 못 들어오거든요. 이러면 윈스턴 혼자 들어오고 되고. 컷! 나이스! 아, 저걸 못 잡고 가? 나이스! 이거 너무, 아우야, 아쉬워라. 너무 고민하면서 샀다. 그냥 탱커 때려도 됐었는데. 근데 우리 캐서디가 0kill이네요. 딜량도 좀 낮고요. <laughs> 이게 성적표가 나오니까 이제 이게 어쩔 수 없이 약간 비교를 하게 되는 느낌? 일단 공 생겼고요. 좋아요. 야, 소전이, 상대 소전이 잘한다. 나 뭐 하지도 못하고 죽었네. 근데 이거 게임 차이가 너무 심한데? 안되겠다. 이거 여기서 마지막에서 막자. 내가 잡냐? 오케이, 컷. 오케이, 컷. 와, 좋았다 방금. 야, 소전 3kill. 다 해줬다. 잘해줬다. <laughs> 저그 캐서디. 어이, 괜히 나까지 민망해지는 딜량. 오케이, 컷. 나이스. 와, 소전 진짜. 아, 이거는 큰일 났다. 저 누가 끼웠어? 누가 끼웠냐고 물어보면 바로 나지. 나 왜 이거 왜 탔지? 아, 나 이거 시프트 실수로 눌러버렸어. 새끼손가락 눌러봐가지고. 내가 그래도 9kill로 킬은 가장 많아. 그건 다행이야. 그 우리 팀 잘 막고 있죠? 빠르게 가줘야 됩니다 이거. 나이스. 상대 소전 던졌고 이 정도면은 잠깐 한 판 던졌고. 오, 야, 뭐야, 나 뭐해? 헤드 맞았다 애쉬한테. 아이, 괜찮아. 이거 막았으니까 어쨌든. 일로와. 아, 이거 레이건만 잘 썼으면은. 레이건만 잘 썼으면은.
아! 살짝 아쉬웠다. 히히! 내가 할게! 최대한 비벼보려고 했는데, 아, 이거 0.00초까진 갔어야 됐는데, 아, 좀 아쉽네. 이러면은 괜찮아, 우리가 못 이길 건 없어. 그리고 좋은 점은 내가 캐서디, 아까 그 캐서디보다는 나름, 아, 이게 그 성적표가 중요한 건 아닌데 킬도 내가 4kill이 많고 죽은 것도 2번이 적고 피해량도 높고, 이러면 우리 팀은 나를 탓하는 게 아니라 누구를 탓한다? 바로 캐서디를 탓한다. 아, 이게 근데 이게 성적표가 맞나? 공개가? 아, 까비. 이런 걸로 난 기회 같은 거 노려주는 거야. 오케이, 나이스 컷. 좋아요. 우리 팀 나이스. 잘했는데? 빨리 뚫었는데? 생각보다? 되게 빨리 뚫었는데? 그거 좋은데? 오히려? 오케이, 나이스! 앞에서 잘해주고 있고 잘 밀고 있고요. 그래도 나이스! 오케이, 상대 쫓아냈고 거기다가 아, 이거 한테도 못 맞추냐. 오, 나이스. 잡았어. 어쨌든 잡았으면 됐어. 오, <laughs> 나이스. 야, 우리 탱커 잘한다. 탱커 잘한다. 나도 지금 딜량 잘 넣고 있어. 오, 무서워. 어디, 개따가. 누가 깨웠어? 나지. 미안하지. 야, 우리 그냥 쭉쭉 미는데? <laughs> 뭐야 이거. <laughs> 갑자기 애들이 발전을 했는데? 힘을 숨겼던 거야, 알고 보니까. 아, 그래도 우리 이 정도면 잘 밀었어. 진짜 잘 밀었어. 4분 대 여기까지 왔다? 좋아. 호구 어차피 궁극기 채워주기 용이야. 단백질이야 그냥. 그러면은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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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 캐리 뭐야 나! 와, 미쳤다. 방금 미쳤었다. 오, 나이스! <laughs> 뭐야? 나 뭐야? 갑자기 발전했어. 야, 마지막에 미쳤었다. 역시 소전 궁극기가 이런 게 좋다니까. 아니, 이거 계속 탭을 확인하게 되네. 아, 이게 자꾸, 아, 특히 딜러들이 약간 더 그게 있는 것 같아. 피해량 약간 계속 신경 쓰게 돼. 너무 신경 쓰게 돼 지금. <laughs> 아, 이거 안 좋아. 이거 안 좋아. 내가 우리 팀 딜러 다른 딜러보다 잘 넣어야겠지. 이거 너무 계속 의식하게 돼 이거. 근데 내가 이기고 있지? 그러면 또 안심. 내가 욕먹을 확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 성적표가 매우 무서운 거야.
남은 시간 60초.
좀 잘못 맞은 것 같은데 방금도. 언제까지 따라오는 거야? 와, 잡고 갔다 그 와중에. 와, 이거지. 아, 근데 이거 너무 뚫리는데? 우리가 수비를 너무 못하는데? 우리가 먼저 치고 들어가는 것도 없고. 야, 잡다 잡았다. 이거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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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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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잘했어. 이거 나의 이 시작으로 잘 됐다. 잘 막았다. 자, 뚫어보자 친구들. 충분히 뚫을 수 있다 이거. 이거 잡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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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을 수 있다. 나이스! 나이스! 와, 좋았다 우리. 와, 이게 <laughs> 끌린다고? 오케이, 이거 뚫어. 아, 좋았다. 아, 좋았다. 아, 좋았다. 오, 나이스. 잘 뚫었어. 이거 이겼어. 나이스야. 오, 초월 나이스야. 안 쫄았어 나. 우리 팀 믿고 있었기 때문에. 나이스 마무리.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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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아, 좋았다. 나이스! 이거 내가 팟찌 나오겠다 이거는. 안 나올 수가 없다 이거는 진짜.
네 할 일이나 해라.
<laughs> 이제 2승이야? 야, 이거 큰일 났네. 그래도 잘했어 우리. 공격을 잘하긴 했지만은, 아니 이거 자꾸 성적표 보게 되는 거 좀 부담스럽다. <laughs> 좀 부담스러워. 아무튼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성적표 이게 진짜 다행히도 내가 우리 팀 딜러보다 잘하고 있었어가지고 좀 마음이 편안한 건 있었다. 오케이.
Code, code, 2, 3, 4, code, code, 2, 3, 4, sir.
Yes.
2, 3, 4, duty.